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리뷰 영상입니다. 스피로그래프부터 변신 로봇까지 다양한 장난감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장난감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창의적인 도형 그리기를 돕는 스피로그래프 펀쉐이프 1032Z. 흥미로운 기술을 통해 아름다운 패턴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25,600원으로 특별한 예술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콩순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붕어빵 가게 놀이. 코딩 학습도 가능한 특별한 세트로 아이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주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패스 시거잭 케이블 RF 방식 하이패스 단말기 ITR200으로 더욱 편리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간편하게 차량에 설치하고 50,800원에 안전하고 빠른 하이패스 이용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창의력을 쑥쑥 키워줄 6단 합체 변신 로봇. 11,900원의 멋진 로봇을 만나보세요. 사각, 십자 블록으로 구성되어 조립하는 재미는 덤. 아이들의 상상력과 집중력 발달에 도움을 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다이나토리 돋보기로 시원하게, 넓고 편안한 빅사이즈로 더욱 선명하게 관찰하세요. 고급 돋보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과학, 자연학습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